모의고사 32번. 이 고글을 쓰고 있습니다. 얘 누구야? 유튜브, 페이스북, 동그라미, 인스타. 네. 같은 회사죠? 뭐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얘는 좋아요 세상으로 보이고, 얘는 알림 세상으로 보이고, 하트 세상으로 보이고, 어때요? 우리의 인식을 형성하는 새로운 매체. 그러니까 뭘 얘기한 것 같아? 좀 편견이 있고 그런 것 같죠, 그죠? 얘들이 만들어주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중요하죠? 어법. Every time, 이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 이렇게 관계 부사 when이 생략돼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접속사가 됩니다. 얘를 가지고 이제 문제 내는 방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얘를 잘 봐야죠. 얘가 접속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부사절입니다. 종속절이라는 얘기죠. 여기는 주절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접속사를 쓰면 안 됩니다. 특히 이제 쓰는 게 이제 which나 이런 관계대명사 콤마도 있겠다. 앞에 주어 동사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짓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할 때마다 자, every time when은 이렇게 whenever로 바꿔 쓸 수도 있고요. 자, 새로운 미디어가 유튜브는 앞에 봤던 그런 세 가지들이 come along, 어휘, 예, 나타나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새로운 매개가 나타날 때마다 그걸 부연 설명을 하는 거예요. 아, whether 이거든 저거든, 예, 이거든 저거든 볼게요. 뭡니까? 그게요, invention, 발명입니다. 예. 인쇄된 책이든 아니면 TV든 SNS든 and 그리고 네가 시작하는 거야. 그것을 시작할 때마다 두 개가 병렬이에요. 이 기점으로. 예.
그게 이런 발명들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네가 사용을 하든 그거를 사용을 하든 중요한 거는 이게 메인 소재죠. 이 새로운 매개들은 어떻게 한다? 뭐뭐인 것 같다네요. Like you are, 너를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like는 뭐다? 여기서 접속사가 되겠죠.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Like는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 접속사까지 다 쓸 수 있습니다. 네가 putting on, 어떤 걸 입다, 착용하다는 뜻이죠. Put on. 예. New kind of goggle을 착용하는 것 같다. 이거 함축 의미 괜찮죠? 함축 의미 괜찮습니다. 좀 확대해서 볼게요. 이런 의미로요. 네. 함축 의미. 자, 고글을 쓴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See, 세상을요, 보는 겁니다. According to, 따라서, 뭐에 따라서? 이 새로운 매개에 따라서 세상을 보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매개가 제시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 다음에 with, 뭘 가지고? 그것들의 자신의 특별한 색깔과 렌즈를 가지고 이게 편향되어 있다는 얘기죠. 우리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본다 그러잖아. 첫 문장 정리한 거 볼게요. 새로운 매체가 그게 즉 뭐다? 새 고글이 되는 거야. 색안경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게 중요하죠. 이게 main idea입니다. 주제문이에요. 주제 해놨죠? 중요해요. 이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본다. 좋은 것 같죠? 좋은 것 같은데 그 틀은 얘가 해주는 거야. 얘가. 네, 일단은 지문상은 좋다 나쁘다 내용은 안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근데 저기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네, 그리고 요거 their 스위치 한번 해놓읍시다. 얘가 가리키는 게 고글이니까 한번 체크해 놓고요. 자, 그리고 each every 단단이죠. 자, 각각의 세트예요. 방식이라 보면 되고, 어떤 방식이야? 이 고글의 방식, 어떤 고글, 네가 착용하는 고글, 즉 매체죠. 네가 사용하는 매체, 인스타를 사용하든 페이스북을 사용하든 그것들이요. 오형식 해줍니다. 네가 목적격 보어 원형을 써야 되겠지. 보도록 해요. 어떻게? 다르게. 요거 어법 어휘 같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얘는 지금 부사자리예요. 부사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 하기 없기, 여기 있는, 예, 형용사 하기 없기. 그리고 의미적으로, 어휘적으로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죠. 비슷하게, 일치하게, 통일성 있게 이런 말을 쓰면 안 된다는 어휘 체크해 주시고. 좀 분석이 필요합니다. 왜? 예, 이 주어가 길었거든요. 예, 요거 단수, 수일치도 한번 체크합시다. each니까 each 단수 명사, 단수 동사. 자, 매개가 제시하는 방식에 의해서 세상을 다르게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비판적인 시선으로 봐야지. 걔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보지 말고. So, 그래서 부연 설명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네가 시작하여 TV를 볼 때, 보기 시작할 때, 뭐 하기 전에, 어휘 체크, absorb, 흡수하기 전에요. 뭐를? 네, 자, 요 어휘 한번 봅시다. take in, 받아들이다. 그리고 요거 좀 말이 어렵습니다. 동화되는 겁니다. 동화되다. 동화되다. 이해하다는 뜻도 있고요. 예, 동화되는 겁니다. 어떤 아이디어에 거기에 흡수되다, 동화되다. 어휘 어렵습니다. Assimilate. 예. 이거 메시지를 보기 전에 before. 이제 그걸 보고 이제 그 메시지를 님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하기 전에 이 특정 TV쇼의 메시지를 받아들이기 전에, 예. 그리고 부연 설명. 아직 주절이 안 나왔죠? 이것도 괄호해야 됩니다. 주절은 바로 이 부분이 주절이 되겠지. 자, whether 이든, 예, 그것이 이제 TV 제목을 얘기해요. 자, 휠은 바퀴죠. Fortune, 행운이죠. 이거 뭐 룰렛 돌려가지고 그거 던져가지고 거기 뭐 퀴즈 맞추고 뭐 이런 프로그램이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좀 꼭 보세요. 제가 너무 재밌게 봤는 이 미국 방송사 HBO 이 드라마 만드는 방송국인데 굉장히 작품성 있는 걸 만드는 걸로 유명합니다. 혹시 왕좌의 게임 아나? 몰라요?
난리를 쳤는데, 예, 거기 만든 제작사고, 요거 The Wire는 이게 와이어가 이 뜻이 되게 많아요. 와이어가 무슨 뜻이야? 가장 많이 쓰는 거. 줄이잖아. 줄, 와이어. 예. 줄인데 이게 도청 장치라는 뜻도 있어요. 이 와이어가. 써놓고 <laughs> 알아놓으라고. 도청 장치. 이거 형사물 드라마입니다. 굉장히 사실적으로 잘 묘사한. 어쨌든 예, 그 당시 이 사회 문제를 다룬 드라마예요. 하여튼 이거든 네가 TV 보면은요, 너는 시작해 봐. 예. A를 B로 본다, 여기다라는 뜻이죠. 세상을 요렇게 여기는데 어법 잘 봐야죠. 동명사의 수동태입니다. Being shaped, 형성된, 되는 것, 형성되는 것으로 세상을 본다는 얘기야. 뭐, 이 TV 자체 같은 형성되는 것을 본다고요. 즉, TV가 해놓은 대로 딱 본다는 얘기예요. 근데 비판적 사고를 못 한다는 얘기죠. 예. 그건 상식 이해가 됩니다. 자, 요거 별표해놓고 동명사 수동태 being pp 체크했습니다. TV가 생산한 것 그대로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하기 전에? 뭐 하기 전에? 예, 이런 메시지를 흡수하기 전에 TV가 설정한 대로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사람마다 해석이 어떤 사건에 대한 해석이 다를 수 있는데, 그죠? 예, 볼게요. 예시 TV 시청. 예, 이 메시지의 하기 흡수 전에 얘가 형성한 세계로 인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누구 관점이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잖아. 그죠? 역사물 같은 게 특히. 자, that's why, 그래서 라고 해석하면 편하다 그랬어요. 예, 그래서 뒤에는 뭐 결과가 나오겠지. 그래서 앞부분이 원인이 되고 뒤에는 결과가 됩니다. 내용상 중요하겠지. 자, 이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얘기입니다. 이 that 이하가 내용상 중요하겠고 접속사 that입니다. TV가 형성하는 대로 우리가 보기 때문에 그게 원인이 되고 어떤 결과가 이제 봅시다. 자, 얘도요. time 다음에 when이 생략돼 있겠지.
자, 뭐 할 때마다 이 새로운 미디어가 come along 앞에 나왔죠? 나타나다. 예. 새로운 미디어가 나올 때마다 어떤 미디어입니까? 새로운 방식이에요. 의미상의 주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수식하죠. 자, 사람들이 의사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이 나타나겠죠. 예전에 만나서 하다가 전화로 하다가 이제는 문자로 하다가 이제는 뭘 합니까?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잖아. 그런 새로운 방법이 나타날 때마다. 네, 이 질문 중요하죠. 이 어휘 중요합니다. Bury. 무슨 뜻이에요? 땅에 파묻다는 뜻이죠. 묻어놓는다는 뜻입니다. 자, 그것은요, 묻어놓는 거야. 그게 뭔데? 새로운 매개. 이게 TV든 유튜브든 딱 묻어놔요. 뭐를? 그 새로운 매개를 딱 묻어놓는 거야. 예. 그 안에 얘는 괄호 해야 돼요. 이 묻다의 목적어가 뭐야? 이 메시지를 딱 묻어놓는다는 얘기야. 메시지를 딱 묻어놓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어떤 함축적인 메시지를 거기에 딱 형성해놔요. 그래서 그 매체를 이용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예, 동의어 한번 볼게요. 여기서 묻다. 여기서 동의어입니다. 예, 여기에서 요 의미 숨기는 거예요. 메시지를 숨겨놓고 요거 예, 노트가 언급하다라는 뜻이죠. 다 묶어가지고 같이 언급하는 함축하다라는 뜻입니다. 함축하다. 예. expose는 반대말, 노출을 하는 거죠. 이렇게 딱 묻어놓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표현이 중요해요. 자, 한번 볼게요. 각 매체에 뭐가 있더라? 이 내재된 메시지가 존재하더라. 그래서 색안경, 색 고글을 끼게 된다는 얘기예요. 중요했습니다. 이거 묻어놓는 거. 네. 이게 뭐예요? 계속 반복돼서 나오거든요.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어떻게 봐요? 이렇게 보는 게 다르게 보는 거예요. 형성한 대로 이렇게 쭉쭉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또 앞에도 또 나왔죠? 뭐? 그 고글 자체의 색깔을 가지는 거 이렇게 계속 이어집니다. 반복되는 표현들, 뭐를 빈칸을 낼 수도 있다는 얘기지. 예. 계속 뭘 반복을 하고 있어요? 이거 이 자체가 형성한 이미지를 계속 보게 한다는 거. 그 다음 gently 그러면 원래는 부드럽게 라는 뜻이고요. 예. 여기 동의어로 이 말의 의미를 한번 볼게요. 예. 이 어휘 꼭 외워야 돼요. 2학년부터는 잘 나옵니다. 미묘한 이란 뜻입니다. 미묘하게. Softly는 부드럽게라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이 의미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티나게 하는 거야. 살짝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예, 미묘하게 니한테 대놓고 하는 게 아니고 니한테 이렇게 가이드를 해주는 거야. 이끌어 주는 거야. 하도록. 오형식입니다. 이렇게 보도록 안내를 해주는 거야. 우리한테. 어떻게 보도록요? 이 세상을 보도록. 뭐에 따라? 예, 이 새로운 방식이죠. 예, 이 새로운 일련의 코드는 방식이라 하면 됩니다. 이 새로운 일련의 방식으로 보도록 합니다. 그 뭐에 따라? 그런 네 개의 종류에 따라 세상을 다른 시각을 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외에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 Information, 정보가 뭐 하는 방법? 니한테 이르는 방법이에요. 아닌데. 예. Get to you. 정보가 니한테 이르는 방법. 예, 관계 부사 생략돼. The way니까. How 쓰면 안 되겠지. 예. That은 써도 됩니다. 예. 뭐가 된다? In which 괜찮고요. That 괜찮아요. 예. 자, 정보가 니한테 가는 방식은 주어고요. 자, 이 사람이 주장하기를 정보가 이르는 방식은 더 중요합니다. 방식이 중요하대요.
뭐보다? 정보 자체보다. 강조입니다. 생략해도 되죠. 네. 그래서 이 more인지 less인지 한번 비교해 놓고요. 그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세상이 지금 매개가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매개의 방식이 중요하다고요. 전달 방식. 이 정보 자체보다 이 매개의 전달 방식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TV는 가르쳐줘요. 사형식으로. 니한테 뭐를 that 이하한 DO를 가르쳐줍니다. 접속사 that이겠지. 이 세상은 굉장히 빠르다 라는 걸 TV는 가르쳐주고 있고, 그 다음에 that 그것은 about 뭐에 대한 거다. 예, 되게 중요합니다. 이 TV가 가르쳐주는 건 세상이 빠르대요. 그리고 뭐 표면적이고 겉모습이라는 뜻입니다. 어휘 별표해놓고 표면적이고 겉모습을 보여주는 거래요. 안에 있는 건 없다. 알맹이는 없다. 겉모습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예. 이 TV가 가르쳐 주는 거는 바로 뭐다? 속도와 겉모습을 중시하더라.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방법이죠? Each news, 아, each 단수니까 new라 했고요. 이 각 매개들이 예, 영향을 주는 방식이에요. 누구한테? 사람들의 인식에, 세상에 대한 인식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How 매개 예, 세상의 인식에 영향을 주더라. 요약문이 나온다면 이 각각의 이 매개들은 change 체크하면 되겠죠. 바꾼다는 얘기야. 뭐를? 방식을. 정보 내용보다 그 전달 방식이라 그랬습니다. 어떤 방식? 사람들이 인식하는, 세상을 인식하는 이 방식을 change를 요약문으로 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어떤 매개를 통한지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랬고, 그래서 by 예, 요 어휘 나왔죠. 예, 방법인데 어떤 방식입니까? by ing.
형성하는 거야. 어떻게? Subtle, 미묘하게 사람들이 눈치 못 채게 형성을 하는 겁니다. 예. 그것들의 understanding, 이해함에 있어 가지고. 자, 뭘 통해? 예, 그 각각의 이 독특한, 예, 구성이라 하면 되겠죠? 포맷. 독특한 구성에 의해 구성을 이해하는 걸 형성을 하면서, 이게 뭐야? 그 매개의 특징에 따라 이해를 하도록 한다는 얘기입니다. 키워드는 뭘까요? 제일 중요한 말이 뭐예요, 이게? 일단은 얘는 소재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한다? 고글을 만들더라. 이 고글이 의미하는 게 뭐였죠? 매개마다 다른 세상 인식이라 그랬어요. 고글이 뭐라고? 매개마다 다르게 인식하더라. 방법이 다르다 그랬습니다. 안내줘요. 뭐를? 새로운 방식을. 매개마다 다른 방식이 있다. 주제만 좀 체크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이 주제만 체크해 놓으세요. 예. 새로 만들어진 매개가 뭐 인식에 영향을 주더라. 이렇게 정리 딱 해놓으면 됩니다. 수고했습니다. 어휘만 좀 볼까요? 요거 묻고 있다는 거, 요 어휘 노출하다 반대, 동의어로 뭐 hide 정도로 보면 되겠죠. 함축하다, connote, connote, 함축하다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얘 왜 꺼졌어?